반갑습니다. 지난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에프에스엔. 현재 이 종목은 이렇게 음봉이 나왔는데요. 얘는 빨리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추세를, 추세를 되돌리는 이런 양봉 하나 살짝 나와줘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음봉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힘든 구간으로 가게 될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물린 구간이 많아서 이게 전부 다 매물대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세를 되돌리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중요하, 중요하고요. 그다음 컴투스 홀딩스, 아직 매수 타점은 안 나왔죠? 내일쯤에는 한번 양봉 정도 나오면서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기대하고 봅니다. 그리고 오에스피, 이런 구간에서는 반등 구간이 될 수도 있는데 살짝 아래꼬리 달면서 반등을 줬어요. 이렇게 되면 살짝 기대감을 갖게 되죠. 그런데 종가에 양봉을 깨고 내려오면 이 종목은 당분간 흘러내릴 겁니다. 내일 관심 종목으로 계속 유지해서 보고요. 그리고 와이지버즈, 오늘 음봉이 나-, 살짝 나왔다가 장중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가 밀렸는데요. 아직 이 종목은 흐름 괜찮습니다. 뭐 이런 음봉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한 개 정도는 더 관찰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로투세븐, 이 종목은 그전 영상에서도 이 구간에서는 깨지 않고 지지점 확보해서 반등을 줬다고 했는데 오늘 살짝 양봉이 나왔어요. 내일 흐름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저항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바로 쏘기보다는 계속 이렇게 음봉 달리면서 밀리고 있죠. 바로 상승하기보다는 약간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런 지루한 흐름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관찰하고 계속 보고요. 그 다음 미래반도체, 현재 종목도 흐름 괜찮습니다. 양봉이 나왔으면 양봉을 유지해주는 그런 흐름이, 흐름이 내일도 나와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밀려 내려가면 당분간은 하방에서 상당히 지루한 흐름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한네트, 이 정도 구간에서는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오늘 살짝 아래꼬리 달렸어요. 물론 내일 음봉 내려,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밀릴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백이십일 선이나 이십일 선 지지력이 있으니까 관심 갖고 뭐 소량 매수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구간은 어차피 이 구간 떨어지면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코리아써키트. 어제 관심 종목으로 놓고 오늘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이제는 처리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 이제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 이 구간은 단번에 쏴, 쏴서 올릴지 그 다음에 음봉으로 때려서 내릴지는 이 종목에 있는 주포 마음이에요. 물론 시총이 한 오천억 정도 되니까 주포가 하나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도 반도체에 대한 업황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관종은 유지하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해야 되는 차트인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단타 구간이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